안녕하세요. 미국생활 백일 채널입니다. 오늘은 만 오천 구독 기념 Q and A 세션 질문 주신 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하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 채널에 대해서 칭찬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댓글을 읽으면서 참 기분도 좋아지고 힘을 얻었고요. 많은 분들이 저의 채널이 진정성이 있고 또 진솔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밖에 또 목소리에 대한 칭찬도 많이 있어서 그 부분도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진정성 있게 그리고 어, 나쁘지 않은 목소리로 영상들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의 제 로빈후드 계정과 엠원 파이낸스 계정의 referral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입을 해주셔서 여러분들과 제가 어, 프리 스톡과 그리고 소정의 금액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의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해주신 한 분 한 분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제 채널에 가입해주신 분들이에요. 사실 제 채널이 가입하신 분께 따로 혜택은 없지만 그래도 저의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 중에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신 분들이 이렇게 계셔서 제 스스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과 여러 가지 코멘트들로 칭찬과 응원과 서포트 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 주신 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어디에 사는지에 대해서 어, 물어보신 분이 있어요. 사실 이 부분은 질문 영상보다도 다른 영상에서 제가 어디 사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뭉뚱그려서 Midwest에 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살고 있는 주는 여기 보시다시피 일리노이 주에 살고 있고요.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일리노이를 잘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이렇게 스펠링이 되어 있지만 마지막 S는 발음을 하지 않고요. 일리노이 주 안에서 가장 유명한 도시는 시카고가 있습니다. 시카고 컵스, 시카고 불스 이렇게 유명하고 아키텍처로도 유명한데, 그런 대도시 시카고가 있는 일리노이 주에 살고 있고요. 이번에 기생충을 보니까 과외 선생으로 들어갈 때 일리노이 대학교 출신이다 이런 표현도 썼는데, 제가 그 일리노이 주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돼서 다른 질문은 투자 금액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한국 계시다 미국 가셨나요? 한국 주식도 하시나요? 질문이 있었는데, 투자 금액은 저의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대략 오만 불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국에 있다가 미국에 온 지 한 십삼 년 정도 됐고요. 그래도 저의 인생의 반 이상을 한국에서 살았기 때문에 한국 정서가 많이 남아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한국 주식을 따로 하진 않고요. 뭐 기껏해야 포스코 두 주랑 그리고 한국 이티에프인 이더블유와이를 세 주 정도 가지고 있는데 거의 안 한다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에게 다른 질문 중에 하나가 엠원 로빈후드 같이 한국에서 대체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뭐 플랫폼이나 앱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신 것 같은데, 제가 들어보기에는 키움이나 신한 뭐 그런 증권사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사실 한국 증권 앱이나 한국에서 어떤 환율, 환차익 이런 거나 한국 관련된 세금, 즉 부가세 관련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쩌면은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수도 있고, 저는 가장 기본적인 것만 알고 저도 여러분들이 질문을 주셔도 제가 찾아서 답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으실 때 참고하시면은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투자 관련해서 질문입니다. 미국 주식 언제 처음 시작하셨는지, 보통 기사 같은 걸 언제 보시고 투자 관련해서 생활 루틴이 궁금합니다. 매수 매도의 원칙, 특히 매도 원칙이 궁금합니다. 뭐 투자를 결정하고 분석하시는 과정이 있는지, 이용하시는 사이트들이 있는지, 모닝스타 평가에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이러한 대체적인 질문들을 하셨는데 사실 제가 하나하나 정리를 해드릴게요. 정리를 하기에 앞서서 저는 이 모닝스타 관련해서는 솔직하게 잘 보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답을 드리긴 어려운 것 같은데 일단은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미국 주식 투자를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했기 때문에 지금 한 일 년 육 개월 조금 넘은 것 같고요. 제가 미국 주식을 시작한 계기는 은행 이자보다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배당금이라는 그런 개념을 알게 되고, 그래서 십이월부터 배당 투자를 서서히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투자 생활 루틴은 이거는 뭐 딱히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보통은 아침에 pre-market을 체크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장 전에 이 퍼센트 넘게 떨어졌다 그러면은 아, 오늘 좀 줍줍할 수 있는 기업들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냥 그 정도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보통 제가 구독한 채널들을, 어, 일 시작하기 전에 좀 보기도 하고, 그리고 일하면서도 조금 여유가 있으면은 좀 듣는 편으로 그렇게 정보를 습득하기도 하고 뭐 댓글도 달고 있고요. 그리고 오픈 카톡방에서 여러 가지 주제들이 다뤄지는데 물론 저도 다 읽지도 못하고 너무 많은데 거기서 얻어 걸린 헤드라인이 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뭐 그때그때 기업에 대해서 아니면 이티에프에 대해서 찾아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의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실 때 특정 기업이나 특정 이티에프에 언급을 하시면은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찾아보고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답변을 드리고, 제가 참고는 하지만 답을 드릴 수 있는 어떤 명확함이 있지 않으면은 좀 답을 피하기도 하고 모른다고 할 때도 있습니다.
저의 배당 투자 일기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한 달에 있었던 세계나 아니면 미국의 굵직굵직한 사건들을 제가 기사 헤드라인을 이용해서 배당 투자 일기를 만드는데, 그때 한번 제가 월말에 네이버 글로벌 경제에 가서 한 달치를 스캐닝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매수와 매도 원칙에 대해서도 물어보셨는데요. 제가 매수 관련해서는 한 달에 천 불에서 천오백 불 정도 이렇게 해야겠다 계획을 하고 원칙을 세웠지만 제가 이거 잘 못 지켜요. 사실 뭐 천 불 이하로 투자할 때도 있고 천오백 불 넘긴 적도 있고 해서 제가 이거를 못 지키는 걸 알고 때에 따라 변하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이 사고 과정을 최대한 simplify, 좀 간편화하고 싶어서 오랫동안 모아가고 싶은 주식을 상대적 저점에 매수를 해요. 이게 사실 저점인지 저는 알 방법이 없으니까 제가 생각할 때 여러 가지 고려했을 때 이 정도면 이 기업의 가치에 비해서 저점이라고 생각을 할 때 그때 좀 매수를 하는 편이고요. 뭐 그렇게 해서 또 적절한 시기인 것 같은데 어떤 기업을 사야 될지 모를 때는 그냥 맘 편하게 이티에프 매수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매도 원칙에 대해서도 사실 뚜렷한 저의 원칙이 없긴 한데 그래도 몇 자 적어보자면은 최근에 저는 중국 개별 기업에 대해서 손절을 했어요. 뭐 루이싱 커피에 대한 일도 있어서 이제 중국 기업에 대한 좀 신뢰도 잘 안 생기고 제가 더 투자를 하기도 좀 꺼려져서 손절을 했고요. 제가 소량이긴 하지만 바이두랑 아이치이 두 개 있었는데 그것도 유월 달에 다 팔긴 했습니다. 그리고 저의 종목들을 볼 때 앞으로 더 매수는 안 하는데 왜 이 종목을 계속 가져가야 할지 의문이 들 때 그렇다면은 저는 매도를 하기도 합니다. 이제 그런 거를 생각하다 보면은 이 기업이 계속해서 내가 투자를 했을 때랑 지금을 볼 때 수익이 안 좋아졌다거나 이제 그런 것들을 보겠죠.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매도를 할 때도 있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킵을 했는데 비중이 적으면은 또 제가 rebalance 할 때 또 일 순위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좀 중요한데 무엇보다 제가 매도를 잘 못해요. 매도하는 소질도 없고 그 타이밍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모아가는 그런 개념으로 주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평생 모아가고 싶은 개별 종목 주식 세 가지를 알려주세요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 질문을 읽다가 아, 세 가지가 뭐가 있을까라고도 생각을 했지만 사실 저에게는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현재 수익률은 제일 높아요. 하지만 또 평단가가 너무 낮아서 계속 모으기가 좀 어려운 주식들이기도 한데 여기서는 평생 모아가고 싶은 세 가지 주식이니까 제가 계속적으로 추가 매수를 하면서 아, 이러한 주식들이 한 십 년 후에 천 주씩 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종목들 세 개를 제 기준으로 한번 뽑아봤어요. 그 기업들은 에이티앤티랑 스타벅스 그리고 존슨앤존슨입니다. 에이티앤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으로 백 주를 모았던 그런 주식 중에 하나고요.
에이티앤티가 통신회사긴 하지만 또 미디어 기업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파이브지에 어느 정도의 수혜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배당이 지금처럼 튼튼하다면 계속해서 모아가고 싶고요. 그리고 스타벅스는 제가 전에 영상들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커피 주식을 모아가는데 관심이 많고, 제가 요즘 돌아다니면서 스타벅스 몇 군데를 보면은 드라이브스루 하는 줄이 되게 길어요. 여긴 늘 길고 날씨 좋고 주말에는 정말 더 길고, 그래서 이러한 수요들도 끊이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다른 영상들에서도 스타벅스에 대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도 모아가고 싶은 주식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잔슨앤잔슨 같은 경우에는 아 사실 요 스타벅스랑 잔슨앤잔슨은 제가 레버리지 통해서 할 때 추가했던 주식들이라서 거기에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있, 있고요. 이 잔슨앤잔슨은 뭐 생필품부터 해서 제약 관련, 그리고 의료기기 판매 등등 의료업계의 일 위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얘기해서 이 세 가지 주식들이 어, 많으면 많을수록 든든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다섯 번째로는 아이들에게 주식 및 경제 공부는 향후 어떻게 하실 혹은 하시고 계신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저는 지금 싱글이라서 자녀가 아직 없지만 나중에 아이들에게 이러한 것들을 가르쳐주고 싶다라는 것들을 모아봤습니다. 먼저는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다. 그리고 사람은 가정과 사회를 이루며 산다라는 그런 더불어 사는 삶에 대해서 특히나 강조하고 싶습니다. 제가 돈이라는 걸 가르치기 전에 정말 인생에서 그리고 삶에서 놓치지 않아야 하는 그런 가치들을 먼저 알려주고 싶어요. 그게 인성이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그런 것들을 가르쳐주고 싶고요. 그리고 돈에 관련해서는 돈은 쓰이는 곳, 목적에 따라 가치가 달라진다는 거를 이른 시기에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같은 뭐 십 불이라도 어디에 투자하는 거랑, 그리고 어떤 내가 꼭 필요하지 않지만 충동 구매했을 때 샀던 십 불은 그게 같은 십 불이라도 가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를 아이가 알아들을 수 있을 때 최대한 빨리 알려주고 싶고요. 그리고 돈이 스스로 일할 수 있음에 대해서 알려주고 싶습니다. 저는 그냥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의 인생의 길이를 영부터 백이라고 했을 때 저는 돈이 스스로 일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한 구십 정도가 넘어서 알게 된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를 알았을 때도 저는 어떤 투자에 대해서 생각한 게 아니라, 아, 은행에서 이자를 받고 어떤 saving account가 있을까, 이제 그 수준 안에서, 물론 이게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스스로 돈이 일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그 개념이 좀 늦게 잡히지 않았나라고 생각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라도 잡혀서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돈이 스스로 일할 수 있음에 대해서 알려주고 싶고, 그리고 또 어릴 때 돈도 벌게 하고 알바도 시키고, 그리고 복리의 개념에 대해서 빨리 알려주고 싶어요. 그리고 주식에 관해서는 딱딱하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조금 쉽게 접근하고 싶어요. 예를 들면은 계속해서 모아갔던 기업의 주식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회사 제품을 쓰거나 해당 음식을 먹거나 어디 방문해서 여기 회사 주식을 아빠는 가지고 있어 라고 친근하게 대화하고 설명해주는 그런 관계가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과 함께 디즈니 월드에 갔어요. 그러면은 아이가 먼저 아빠 디즈니 주식 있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게, 그러면 어 아빠는 디즈니 주식이 얼마나 있어? 라고 대답해 줄 수 있게, 어 아빠는 왜 맥도날드 주식이 없어? 라고 물어본다면은 어 아빠는 맥도날드 주식은 없지만 버거킹 주식은 있어. 그리고 아빠가 가지고 있는 이티에프에서는 맥도날드에 이 정도 돈이 아마 들어가니까 간접 투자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지. 뭐 이런 식으로 그런 대화들을 친근하게 주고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섯 번째 질문은 레버리지 활용에 대해서 혹시 리스크를 안고 가는 것이라 더 신경이 쓰이지 않는지 궁금합니다. 백업 플랜 같은 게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레버리지 관련해서는 나만의 부캐 포트폴리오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어느 정도 제가 레버리지에 대한 이해와 그 어떤 배경 지식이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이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배당을 통해서 매월 이자를 갚기로 그렇게 셋업을 해놨고, 그리고 매월 여유가 있을 때 조금씩 원금 상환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조금은 막연하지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주가가 오르면은 제가 상대적으로 주식을 덜 살 것 같아서 그러면 좀 더 갚고, 주가가 내리면은 좀 갚는 거는 덜 갚거나 아니면 이자만 갚고 주식을 매수를 더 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혹시나 큰 폭락이 더 온다면은 막 삼월 중순 같은 그런 폭락이 온다면은 어떻게 할까 한번 상상을 해봤어요. 그래서 내가 두려움에 떨어서 부분 매도를 통해서 피해를 최소화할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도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 그리고 지금 돈을 빌린 거에 대해서 또 추가 레버리지는 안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지만 저의 메인 포트폴리오에 제가 갖고 있는 금액을 조금 더 평소보다, 제가 아까 말한 천 불에서 천오백 불보다 더 추가 매수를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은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계부처럼 레버리지도 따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스프레드시트에 이런 포맷으로 계속해서 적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달 이자 얼마 내고, 이게 뱅킹 어카운트라서 이자를 얼마 받고, 뭐 거기에 따른 캐시백 얼마 받고, 그리고 저의 그 레버리지 어카운트에서 배당은 매달 얼마나 받고, 그리고 제가 한 달 동안 얼마나 갚아서 잔액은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제가 그 여정을 기록을 하면서 변화하는 과정들을 좀 살펴보려고 해요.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영상을 찍을지 안 찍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일단은 리스크를 관리해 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만드는 과정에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진짜 간단하게 영상을 만들어요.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알겠지만 저는 뭐 배경화면을 뭐를 넣거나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저는 약간 꾸미는 것보다도 어떠한 컨텐츠나 어떠한 정보들을 제가 조금 더 쉽게 그리고 조금 더 편하게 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더 중점을 두는 편이고요. 이 영상을 유튜버 분들이나 유튜버를 해야겠다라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보신다면은 저처럼 하시면은 누구나 장비에 투자하지 않아도 유튜버를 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주로 쓰는 방법은 이 영상을 지금 찍으면서도 쓰고 있는 방법인데요. 저는 음성 녹음을 갤럭시 텐 노트 제 셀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마이크가 있긴 한데 뭐 굳이 쓰진 않고요. 그리고 화면 작업은 지금 쓰는 거는 이제 파워포인트를 쓰고 있고, 화면 캡처는 오비에스 스튜디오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화면 캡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면 캡처가 완료가 되면은 저는 음성 파일과 이 영상 캡처 파일을 두 개를 이 다빈치 리졸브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영상 작업을 하고 다 마치면은 유튜브에 올리고 합니다. 네, 되게 간단하죠. 저는 처음부터 사실 제 유튜브가 어떻게 성장할지도 모르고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몰랐기 때문에 처음에는 제가 할 수 있는 저의 역량 안에서 간단하게 해보자 라고 이렇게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왔고요. 처음에는 뭐 구독자가 몇 명이든 수익이 언제 나든 상관없이 영상 오십 개까지 해보자. 그러고, 그러고 나서 나의 적성에 맞지 않거나 아니면 계속하기 어려우면은 아, 내가 그래도 오십 개까지는 영상을 올려보고 접었다. 내가 그래도 유튜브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최선을 다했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도 오십 개까지는 해보자라는 그런 목표가 있었고요. 그러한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감사하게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팔 개월이 조금 넘었지만 구독자가 만 오천 명이 되었고 저는 약 팔십 개 정도 영상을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정 가운데도 참 저도 많이 성장하는 거를 느끼고 저의 채널에 관심이 있어 하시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저의 생각보다 많다는 거에 대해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큐 앤 에이 관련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 저의 이러한 과정들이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되고 질문 주신 거에 대한 답변을 제가 잘 해드렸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